이런 모든 것들을 다 좀 걷어내고 이 순간에만 존재하는 나가 되는 아마 그 순간 죽을 때까지 제가 <laughs> 그 경지에 오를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어쩌면 추구하는 가장 높은 목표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결국 제가 이제 가고자 하는 마지막 단계의 모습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.
제목이 뭘까요?
뭐 에고로부터의 자유.
에고로부터의 자유.
요즘에 읽고 있는 책하고 이제 뭐 내용이 비슷한 내용.
에고로부터 자유로워지면 지금 이 순간의 알아차림을 통해서.
그러니까 이제 그 책에 이런 예가 나오더라고요. 식당에 갔는데 스프가 나왔는데 그러니까 식은 스프가 나온 거예요. 근데 그랬을 때 지금 이 순간에 그냥 머물러 있는 사람은 사실만 본다는.